재현이는 이십사 년 사월부터 이제 발굴해서 시작해가지고 일반 전국대회도 나가가지고 어, 우연찮게 이제 자기 하고자 하는 거 하다 보니 입상을 하게 돼서 학생체전에도 나갔고 학생체전 나가서 삼 등을 하고 형들하고 하는 게 너무 좋다고 해서 지금까지 하게 됐습니다. 재현이는 친구들하고 이렇게 형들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어, 운동하는 거 좋아하고 이게 같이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 열정이 좀 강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처럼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어, 주변하고 같이 어울러지는 멋진 선수가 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. <laughs>